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 오전 여덟 시 이십칠 분입니다. 요새 방향이 새벽에 자주 나오고 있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늘 그랬듯이 이전 브리핑, 매매 복기, 간단한 작도 및 분석, 스몰 토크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눌림이 이렇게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기 상승 추세가 깨져야겠죠. 여기서 롱, 여기서 숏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어, 롱은 익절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롱 물량보단 숏 물량이 더 많겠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주면 좋은데 그렇게 쉽게 내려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상승 추세에서는 숏 포지션보단 롱 포지션이 유리하고, 만일 내가 여기서 좀 큰 view로 눌림이 나올 거라고 본다면 이렇게 이탈 이후 올라올 때 retest 숏 포지션을 비중 있게 하거나 손익비 좋게 매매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돌파 숏 매매를 그렇게 선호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최고의 롱 자리에서 숏을 진입하는 경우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런 매매를 별로 선호하진 않습니다. 에서도 삼중천장 호흡이 어느 정도는 보이고 있습니다. 패턴이 지켜지려면 이런 구간이 이탈이 나오고 여기까지 이렇게 뭐 올라와 줄지는 모르겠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그림을 보고 있다고 한다면 여기서 뭐 거의 숏을 끝자리에서 잡았겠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까지 익절을 하나도 안 하면서 하는 매매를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주면 좋고 안 나와주면 다른 그림을 또 짜거나 나오는 그림을 보고 매매하면 됩니다. 시작할 때도 이야기를 했지만 너무 큰 시나리오를 계속 세우면서 매매할 필요는 없고, 그렇게 세우려면은 굉장히 많은 reference와 근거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분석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의 분석과 그 정도의 근거가 있었는데 그 방향이 틀렸으면 그냥 잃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장은 잃지 않을 수는 없어요. 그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매매를 해야겠죠. 어, 추가적으로 캔들이 이 채널에서 하방 이탈이 나왔는데 다시 이 구간까지 올라오고 혹은 뭐 안착하고 올라가는 view가 나오면 그 모두가 말하는 대로 훨씬 큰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염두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이 부분을 배제하면 안 되겠죠. 이 구간에서 bear flag 호흡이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 오면은 손익비 좋은 숏 타점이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 구간에서 bear flag가 나온다면 일 대일로 빠질 확률도 있어 보이기 때문에 좀 빠따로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 대일 구간에서 익절이 가능해 보인다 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눌림이 나온다면 descending 패턴이 대놓고 나왔기 때문에 이런 호흡도 가능해 보인다고 추가 브리핑을 했고, 저의 경우 이 구간에서 일 차 숏을 진입을 한 걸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그리고 그 포지션을 들고 있었고, 이 구간에서는 반드시 한 번은 익절해야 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했고, 이 구간에서 정리한 만큼의 물량을 숏 불타기를 해서 이 구간에 평단이 형성되었고, 에이비씨 일 대일 구간에서 익절을 해볼 예정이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원래는 선물 매매 특성상 줄 때 익절하는 게 보통은 맞지만 이 구간은 좀 대놓고 descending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매매를 하겠다고 브리핑을 했고, 운이 좋게 이 구간까지 와줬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칠십 퍼센트 물량을 익절을 했습니다. 아까 처음 브리핑했던 대로 이 구간은 descending 하방 이탈 이후에 retest 숏으로 손익비가 되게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하고 이 구간에서 손절 로스를 거는 건 그 방향이 틀릴 수 있고 이렇게 나오지 않을 수 있고 이 매매가 손절로 끝날 수 있지만 제 기준 해볼 만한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 타점이 끝났을 수도 있고 끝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만일 그 방향이 나왔다면 다음에 이런 호흡이 나왔을 때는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한 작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구간에 하락 추세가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이 추세를 뚫는 상승이 나오기 전까지는 오름숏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말했다시피 이 구간에서 상승 추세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위로 캔들이 안착하지 않으면 동일하게 오름숏 전략이 유리해 보입니다. 이전 영상과 동일하게 디테일한 작도 관련 영상은 댓글창에 링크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스몰 토크 주제는 아, 이 시장이 돈 넣고 돈 넣는 시장이기 때문에 남 뒤통수 치는 게 일상인 아주 더러운 시장이지만 유튜브에 뭐 수익률 보장하는 보조지표, 돈 많이 번 비법 공개, 승률 구십 퍼센트 단타, 오십만 원으로 일억 번 비법, 뭐 오억 번 비법. 저도 물론 과거 이런 영상들을 보고 이런 글들을 보고 현혹됐던 적이 있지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를 아셔야 됩니다. 그게 이해가 안 가고 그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면 본인은 아주 높은 확률로 바보입니다. 이런 게 가능할 리가 없고 그게 가능하다 한다면 본인의 입장에서 그걸 남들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말이 애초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시장에 돈 벌고 싶어서 들어왔고 돈을 쌓는 매매를 하겠다면 꿈과 희망 따위는 다 버려야 됩니다. 맨날 밤새고 코피 쏟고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하고 아는 게 하나도 없다면 남들보다 뒤처졌기 때문에 더 치열하게 공부하고 매매일지 쓰고 매매 복기하고 공부해야 됩니다. 저는 뭐 서적 같은 거는 사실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가장 좋은 책은 여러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그려진 차트. 제 이전 영상 제목이 다 나온 차트에선 모두가 도사다 라는 영상인데, 제가 제일 싫어하는 화법이 이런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유의미한 가로저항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구간을 하방 이탈하고 retest 숏으로 매우 좋은 자리였습니다 라는 화법의 분석들을 전 굉장히 혐오합니다. 왜냐하면 그려질 때는 그 말 한마디도 안 하다가 다 그려지고 나서는 이렇게 하면 됐었죠, 이렇게 하면 됐었죠. 그거는 아, 제 사촌 동생도 그걸 할 수 있어요. 그려지는 차트, 그려지는 공포에서 그걸 봐야 그 포지션에 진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트레이딩뷰 가장 저렴한 금액 결제를 하시면 리플레이 기능이 됩니다. 이 리플레이 기능을 들어가서 본인이 그려질 때 내 스스로 그걸 판단할 수 있었고 내가 포지션을 잡을 수 있었냐, 아, 이게 제가 말하는 아는 것에 해당하는 지식입니다. 다 나온 차트에서는 그려지는 공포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보여요. 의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화법이나 그런 분석은. 보조지표도 똑같아요. 다 그려지고 나면 하락 divergence, 상승 divergence가 다 보이는데 그려질 때 그게 보이냐는 거죠. 실시간으로 그려질 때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게 제 기준에서의 아는 것입니다. 제가 라이브 영상 때 자주 이야기했던 내용인데 일반 영상에서 한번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면접을 보러 갔는데 가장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냐고 물어서 그 사람이 당당하게 이소룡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면접관들이 당황해서 왜 존경하는지 웃으면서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무술인 이전에 철학적으로 존경한다고 그 사람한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이소룡 명언이 뭐냐고 말해보라고 물었더니 이 사람이 답하길, 나는 천 가지 발차기를 한 사람은 무섭지 않지만 한 가지 발차기를 천 번만 한 사람은 무섭다. 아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적용할 줄 알아야 한다. 의지만 갖고는 충분하지 않다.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누군가에게는 단순 짤방이고 그냥 웃어 넘기는 이야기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저의 인생의 모토고 무언가 문제를 해결할 때의 해결점에 가장 가까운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고 내가 틀린 것을 복기해서 내가 아는 지식으로 만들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아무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돈 버는 방법은 내 스스로 알아내야 돼요. 어, 서점에 가면은 부자가 되는 법, 부자들의 돈 쓰는 법, 그 책을 읽어봐도 그냥 당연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그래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여기 시장도 똑같아요. 믿을 수 있는 건 내가 아는 거, 그리고 그 아는 거가 나왔을 때 돈을 그 정도 베팅할 수 있냐의 판단력. 하지만 초보자는 아는 게 없다. 아는 게 없으니까 잃어가면서 그걸 배워야 돼요. 그때 그 잃는 금액이 굳이 큰 금액일 필요는 없죠. 그래서 제가 오십 불 챌린지, 백 불 챌린지, 이백 불 챌린지를 권하는 겁니다. 유튜브나 인터넷 들어가면 천 불 챌린지를 많이 권하고 그게 보통 국민 챌린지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초보자는 절대로 돈을 딸 수 없는 시장이 선물 시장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